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난 북한, 중국과 러시아가 왕조국가로 변모하고 있는데 아직 후계자가 정해지지 않아서 여황제가 나타날 수 있다는 영상을 이어서 2부 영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이 여자가 권력을 쥐고 나타나는 그 이후에는 결국 나라가 망하는 경우가 많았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역사는 반복하고 돌고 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러시아는 지금 안개 속이고, 이번에 쇼이구 국방장관도 지금 뭐 거의 쇼이구 국방장관 그 부하들을 지금 다 잡아들이고 있고, 또 해임이 돼가지고 여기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데다가 이 시진핑이 자체도 건강도 안 좋은데 만약에 대만까지 침공한다? 그러면 굉장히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오늘은 이제 특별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중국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런데 지금 중국 자체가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여황제는 한 명밖에 없었지만 그 위에 이제 중국의 황후라든지 왕비, 그다음 태후들이 나타나면서 중국 나라가 역사적으로 쑥대밭이 되고 망한 적이 많은데, 지금 시진핑의 부인이 펑리위안이죠. 펑리위안. 이게 이제 팽려원이라고 하는데, 이 펑리위안 딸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승명택입니다. 시밍저. 그런데 이 펑리위안도 지금 중국의 현역 군인이에요. 그래서 원스타입니다. 원스타고 중국의 선전선동 군인들 저기 하는 또 그 예술문화 그 최고 책임자인데, 이 펑리위안이 사주를 제가 잠시 말씀드리겠지만 상당히 권력욕이 강한 여자다. 겉으로 드러났을 때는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이런 게 굉장히 강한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시진핑이 신상에 문제가 생기면 펑리위안이 이것을 이어받고 자기 딸인 시밍저한테 또 이어줄 가능성도 있다. 중국도 요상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진핑의 사주를 보면, 시진핑은 제가 사주를 몇 번 풀어준 적이 있는데 계사생입니다. 53년생이고요. 그리고 무오월생이고, 그리고 정유일생입니다. 근데 이 시진핑의 사주를 보면 거의 다 불로 이루어져 있고 상관도 또 강합니다. 그런데다가 비겁이 굉장히 이렇게 강하죠. 비겁이 강하니까 결국은 자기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성격이 생각보다도 겉으로 보여졌을 때는 차분하고, 물론 이제 편관도 있고 식상도 있어서 어떻게 보면 사람이 진중해 보이고 얼굴을 보면 뭔가 무게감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성격이 굉장히 급해 보입니다. 그런데 사주로 봐도 그렇지만 실제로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진핑이 우리가 중국 그 권력 내부를 다 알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정보라도 들리는 소리에 의하면 상당히 거칠다고 합니다. 그런데다가 이 배우자 자리가 편재잖아요. 시진핑이가 지금 결국은 이게 재혼한 사주입니다. 재혼을 했어요. 펑리위안하고 재혼을 했는데 편재니까 결국 내 부인, 배우자 자리에 내 본 부인은 아니란 소리죠. 그런데 펑리위안 사주를 보면 펑리위안은 시진핑의 부인이에요. 펑리위안은 임인생입니다. 62년생이에요. 임인생의 신해 월이고 그리고 임술일주입니다. 자, 제가 이제 많은 사주를 보고 했지만 이 임술일주가 백호대살이잖아요. 백호, 임술백호, 백호 중에 제가 봤을 때는 가장 강한 백호입니다. 거기다 술에 천문살이 있고요. 인해 한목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인성이고 비견이죠. 비견. 이 사람도 굉장히 사주가 강합니다. 그리고 임술일주들이 굉장히 욕심도 많고요. 또 사람들이 아주 이렇게 보면 머리도 굉장히 뛰어나면서 또 샤프하면서 욕심이 많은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알게 모르게 거칠고 자기 주관 고집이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게 편관이잖아요. 이 양반은 지금 편재를 자기 배우자 자리 깔고 있는데 여기는 편관을 깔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겉으로 봤을 때는 합이 됩니다. 정임합. 정임합이 되니까 겉으로 보여졌을 때는 부부합 봤을 때 궁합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지만 이 지지를 보면 유술해입니다. 그래서 해라는 것은 뭐냐면 서로 어떤 반목하고 질시하고 투기하고 또 모반 모략을 꾸미고 겉으로 봤을 때는 합이 되는 것 같지만 이 자체는 잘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해는 원래 우리 육합이 있는데 육합과 충이 되는 자리가 해입니다. 그래서 유하고 합이 되는 건 진이죠. 유진합금. 그 다음에 유술이니까 술하고 또 합이 되는 것은 뭡니까? 묘술이니까 묘인데 이렇게 보면 사주에서 보면 이게 서로 진술충, 묘유충 돼가지고 육합에 충되는 자리예요. 결국 합되는 것을 방해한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이 유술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결국은 겉으로 봤을 때는 뭔가 그냥 부부로서 보여지는 건 있지만 이 내면적으로 봤을 때는 부부끼리 사이가 더군다나 여기는 편관이고 편재잖아요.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그 내면까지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 사주로 봤을 때 그래요. 결국 이 펑리위안도 내 본남편의 기질은 아니고 시진핑도 역시 이 본부인의 그런 자리는 아니고 더군다나 재혼까지 했다. 그런데 서로 겉으로 봤을 때는 뭐 부부니까 맞는 것 같지만 내면적으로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 동상이몽격인데 결국은 이 임술백호가 정유일주보다 훨씬 더 세다. 그러면 결국 이 여자가 남편 배우자를 잡아먹을 수 있는 그런 상이다. 그런데다가 지지에 또 편관을 깔고 있으니까 이 펑리위안이 알게 모르게 이 사람이 권력욕이 강하다. 그리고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지금 중국에서 군에서 이제 승진하고 뭐 할 때 이 펑리위안이 그 군을 좀 어느 정도 장악을 해서 인사에 대해서 상당한 영향력을 지금 하고 있다. 그래서 펑리위안이 알게 모르게 시진핑이 문제가 됐을 때는 중국의 권력을 지금 장악할 가능성이 생각보다 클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시진핑의 기운으로 보면 25 을사, 26 병오, 27 정미년 이때는 화기가 너무나 왕성해지기 때문에 시진핑이 과연 이것을 지킬 수 있을까? 아니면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 더군다나 대만을 침공한다. 또 불의 시대고요. 또 대만하고 침공하면 이 불이라는 건 전쟁을 나타내지만 시진핑을 다 태울 수 있는 그런 적이에요. 그런데 이 펑리위안은 지금 불이 또 필요한 사주예요. 어떻게 보면 이 사주 기운 자체는 뭐 아주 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신강 쪽에 들어가고요. 물론 이제 시간이 또 뭐 해수나 자수가 있다든지 임수나 계수가 있으면 또 훨씬 더 강하겠죠. 근데 이것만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강하다. 결국은 중국이 이 시진핑의 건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불확실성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펑리위안 입장에서는 화가 필요하고 시진핑이 결국은 이 펑리위안을 도와주고, 그리고 겉으로 보여졌을 때는 필요한 사이지만 내부적으로는 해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동상이몽격이다. 그래서 중국 자체가 아마 갑자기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발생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중국에서 여황제가 먼저 나타날 가능성도 크다. 물론 이제 북한도 김주애가 될지 김여정이 될지 누가 될지 모르지만 거기도 뭐 여왕인지 여황제인지 될 수가 있고요. 러시아는 물론 아직 뭐 에카테리나 푸티나가 권력을 장악한다. 이거는 뭐 러시아는 푸틴의 부인을 보여준 적이 없어서 그것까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러시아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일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구운 시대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좀 지켜봐야 알 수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상상 이상으로 다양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고요. 특히 중국, 북한, 러시아 이 세 나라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이 급작스럽게 발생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바로 구시대 몇 년 내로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또 재밌게 다양하게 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